다른 것도 사야 되는데 내가 집에 쓸 필요한 물건들을 사야 되는데 이걸 어디서 어떻게 사야 되지?
음,
뭐 이러면서 내가 마음 먹고 집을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길을 기억하더라도 내가 바깥을 돌아다녀야 돼.
음,
한번 봐야 되겠다, 주변을. 뭐가 뭐가 있는지 봐야 되겠다 하면서 먼 데도 안 가고 그 단지 바깥에만 돌고 있어요.
음, 그치.
<laughs> 그 단지 내만 돌고 있었어요, 진짜로.
아이고,
외 밖으로 나가면 못 찾을 것 같아갖고 그래서 막 이렇게 좀 이제 순진한 건지 무슨 바보 같은 건지 그래서 그러니까 한 바퀴 쭉 돌고 있는데 홈플러스라는 건 그 영어를 써 있잖아요.
음, 아니지. 신생아니까 그럴 수 있죠. 그쵸, 그쵸.
근데 앞에 H라고 써 있으니까 그 영어는 또 볼 줄을 아는데 글을 이어서 읽을 줄을 모르니까 지하였어요, 홈플러스가. 근데 에스컬레이터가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니까 저게 뭐지?
어,
궁금해가지고 들어가 봤어요.
음,
그랬더니 큰 마트였던 거예요. 지하에 있다 보니까 그걸 몰랐었던 거예요.
음. 아,
그래서 또 영어로 써 있으니까 신경도 안 썼던 거죠. 근데 내가 쭉 이렇게 돌아보니까 이게 저게 뭐지?
음,
이러고 사람들도 많이 나오고 이래서 가봤더니 마트였던 거야.
음,
그래서 어머, 지금 뭐 하는 거야? 내가 집 앞에서 막 큰 마트가 이 길이 있었는데 조그만 마트를 내가 계속 다녔다고? 이게 바보냐? 막 이러면서 막 그러면서 막 그러고 있었던 거야. 근데 나중에 그냥 언니가, 아는 언니가 어디 큰 마트에 가보재.
음,
여기 우리 동네에 큰 마트 있어요? 이랬더니 조금 나가면 있다는 거야. 그래서 큰 마트, 롯데마트를 갔어요.
음.
네, 그래서 갔는데 마트를 들어는 왔는데 물건 사고 나가야 되는데 나가는 데를 못 찾은 거야.
아,
너무 이렇게 물건도 이렇게 많이 쌓여놓은 게 곳곳마다 이렇게 쌓여놓여 있잖아요.
응, 응, 어, 어.
하도 너무 크고 나가는 분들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하긴 한데 그건 또 이렇게 막았더라고요. 근데 도대체 그럼 뭐 어디로 나가라는 거냐고 막 그러면서.
응. 길을 잃었어.
예. 그래서 그 언니하고 막 언니 어디 있어요? 아, 어디에 어디에 있다는 거야. 근데 걔네 말 듣고도 그게 어딘지를 모르는 거예요, 처음에는.
어,
아이고, 이거 큰 마트에 와도 문제네. 이게 큰 마트에 들어와도 이게 나갈 구멍을 못 찾고 있네 막 이러면서 언니하고 전화하다 어디 어디 계산대 차라리 오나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아, 네 이러고 또 계산대를 한참 찾아가지고 돌아갔어. 그러다 보니까 겨우 그 언니를 만나가지고 갔지.
응.
진짜 내 혼자 왔다면 진짜 거기서 몇 시간 동안 막 헤맸던 것 같아.
어, 헤맸겠을 수도 있겠. 근데 여쭤보면 돼요. 여쭤보면 특히 이제 서비스업 같은 경우는 이제 사원들도 다 있고 판매원들이 있다 보니까 너무너무 친절하게 또 잘해주잖아요.
응. 네.
그게 참 대한민국이 너무 좋은 것 같고 많은 분들이 에피소드가 있기도 하겠지만 저도 뭐 마트 가가지고 잠근 버튼 같은 거 이렇게 있잖아요.
맞아. 네.
그 찍기가 왜 달려있는지 몰라가지고 미리 걱정돼가지고 아 이건 왜 다 이런 게 붙어있어 걱정했던 적도 있는데 사실 뭐 그런 경험도 있고 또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우리에게는 많잖아요.
뭐, 맞아. 맞아. 많죠. 예.
또 어떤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을까요?
또 교통카드 같은 건 우린 데는 진짜 중요하죠.
그쵸.
그 뭐야, 하나센터를 다니잖아요.
응.
금방 나와서. 아니, 카드를 찍어야 되는데, 그리고 버스를 앞에서 탈 때는 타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앞문을 타야 되잖아요.
응.
근데 우리는 막 상관없이 막 있잖아요. 뒷문에 갖다 카드를 딱 찍고, 그걸 또 앞으로 내리고, 그러니까 기사님이 앞으로 타세요, 앞으로 타세요, 막 그러는 거죠. 아, 그런가? 또 앞으로 가서 타서 찍고, 그런데 또 내릴 때는 그거 찍고 내려야 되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어,
다시 이렇게 환승해서 탈 때 있잖아요. 거배 두 배로 나가는 거 알아요? 요금이 두 배 나가거든요.
어찌됐건, 예, 두 배 나간다는 건 알아요.
그래서 왜 환승을 했는데 왜 이게 다 돈이 나가는 거야? 막 이러면서 그래서 언니들도 왜 그러지?
<laughs>
언니들도 이게 영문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모르는 거지.
왜 그런 거지? 너 카드 찍었지?
어.
이러는. 그러다 그럼 왜 환승할 때는 그냥 타는 거 아니야? 왜 돈이 이렇게 많이 나가? 막 1,800, 막 9,900원씩 막 나가고 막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이 나가지? 막 이러면서 그러다가 가만히 생각해보다는 야, 너 내릴 때 찍었니?
음.
막 이러니까 아, 그걸 깜빡했네. 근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그러니까 탈 때는 아, 내가 돈을 내야 되겠다 하는 그게 진짜 그게 의식적으로 이렇게 행동이 되는데 내릴 때만은 진짜 찍어야 된다는 그거는 우리 몸에 베개가 안 있다 보니까 그게 적응이 안 되니까 계속 안 되더라고요.
음. 그치. 찍어야 되는, 맞아. 음. 맞아요, 맞아요. 북한 같은 경우는 버스를 뭐 앞 뒷문, 중간문, 이제 앞문 있으면 앞문은 빼기로 타는 사람.
맞아요. 맞아요. 앞문은. 댁을 타는 거고 중간하고 예, 뒤에 문만 타는 거죠.
빼기라는 게 이제 좀 운전수하고 조금 면목이 있거나 돈 좀 나 짐이 많은데 돈 좀 주고 탈 돈 좀 몇 배로 주고 탈 사람도 있으면 이제 야매로 주고 올라오 타는 사람들이 앞으로 타고 뒷문으로 올라요, 북한은.
아는 분. 네. 맞아, 맞아. 북한은 그렇게 하지. 맞아요. 많이 뒷문으로 오죠.
뒷문으로 오르고 내릴 때는 앞문 중문으로 내려요.
음. 맞아, 맞아.
왜냐면 차장이 뒤에 있기 때문에.
차장이 뒤에 있어서. 예.
그래서 거꾸로 돼 있어요. 북한은 뒤로 모든 걸 다 타고 앞에 문과 중간 문으로 내리고 한국은 반대로 <laughs> 앞문으로 오는 거 중간으로 내려버리다 보니까 그런 게 조금 그치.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예, 계속 중간문을 뒤문을 자꾸 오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뭐라고는 안 하는데 우리가 다 이렇게 몇 명 갈 때는 다 뒷문을 타니까 앞문으로 타세요 막 이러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아, 앞문을 타야 되는 거구나 하고 또 앞문을 타고 이랬는데 근데 습관이 잘 안 되니까 처음에 금방 왔을 때는 계속 아무 데나 막 오른 거야.
음.
앞문으로 오를 때도 있고 뒷문으로 막 오를 때도 있고 그 뒷문으로 올라가다가 문이 딱딱 계속 부딪히고 막 그럴 때도 있었고요.
아, 그 소리 하니까 생각이 나는 게 북한에 있을 땐 지하철을 못 타보셨잖아요.
음. 예, 없죠.
저는 타봤었는데 그 북한의 평양에는 이제 노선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제 몇 개가 없다 보니까 한 두 개 노선인가 이제 그것만 이제 갈아타는 역만 잘 보면 이제 탈 수가 있거든요.
음. 어.
전승역인가 뭔가 저도 이제는 까먹었네요.
음.
<laughs> 이제 그게 있는데 지하철, 뭐 버스뿐만 아니라 지하철 타보고도 좀 놀라셨을 것 같아요. 저는 지하철 보고 놀랐던 게 이제 초상화가 일단 없고, 그리고 여기는 의자들이 다 1인석으로 딱딱딱딱딱 나눠져 있고, 겨울에 열선이 들어오는 거예요.
음, 음. 딱딱딱, 예, 예. 맞아.
그리고 임부석, 노인 그 경로석이 다 따로 있고, 그런 게 참 신기하고, 야, 너무 멋있다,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어떠셨어요?
음. 왜, 너 임신, 네. 음, 음. 지하철 저도 타보고 지하철 진짜 처음 타보잖아요. 우리 한국에서. 뭐 지하철이 이렇게 좋다고? 막 이러면서 근데 우리 평양 지하철도 이렇게 생겼을까? 막 이제 그게 궁금한 거예요.
궁금한 거지.
막 비교가 되고. 그래서 아 근데 가보지는 못했으니까 타보지는 못했으니까 여기 와서 딱 보니까 어머 진짜 노인석도 따로 있고 임산부석도 따로 있고 이러다 보니까 와, 여기는 진짜 사람을 우선으로 진짜 공대를 하는 데구나. 서로 양보해 주는 것도 많이 봤거든요.
그렇죠.
음,
복지와 관련돼서는 한국이 정말 잘 돼 있다 보니까 북한에서 살던 아무리 사회주의 공산주의 뭐라고 해도 말도 안 되는 거고, 그거는 진짜 명칭뿐인 거고 말뿐인 거고, 그 사회에서 살던 우리들이 와서 남한의 시스템을 접할 때 우리에게는 정말 큰 충격이고, 야, 정말 이렇게들 살아간다고?
음, 음, 맞아요. 음.
라고 하는 것들이 충격이거든요.
그럼요.
그래서 많이 놀러도 다니고 막 하셨어요?
네. 네.
어디에 다녀오셨어요?
에버랜드를, 처음에 에버랜드를 다녔는데, 그 에버랜드 무슨, 에버랜드라고 하는데, 그 말 자체를 외울 수가 없었어요.
오, 에버랜드요?
따라 할 수가 없었어요.
아, 입에 붙지 않아서.
예, 붙지 않아서. 분명히 뭐라고 말을 했는데 또 까먹고 또 까먹고 계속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신나게 놀다가 집에 가면서 우리가 갔던 데가 어디라고? 막 이러면서 우리 놀러 갔던 놀이동산 이름이 뭐라고?
<laughs>
막 이러면서. 근데 그 같은 기수에 나왔던 언니들이 계속 어디 갔냐고 놀러 갔냐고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거기 엘리베이터라는 데로 놀러 갔어. 내가 막 그랬거든요.
<laughs> 엘리베이터가 또 나와.
그랬더니 뭐 언니들은 같은 기수니까 아 그래? 그런 데 간 거야? 그냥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서로 모르니까 잘못 말해도 몰라.
근데 예, 예, 예. 근데 친한 언니가 그래서 어디 놀러 간 데 있어? 어디 놀러 간 데 뭐 어디 있으면 우리 너 데리고 놀러 갈까? 이랬더니 아, 네, 나 오자마자 엘리베이터 놀러 갔다 왔어요. 막 그랬더니 그랬더니 막 갑자기 웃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왜 웃지? 막 이랬더니 야, 그게 무슨 엘리베이터야? 그게 에버랜드지? 막 이러면서 그게 에버랜드지 엘리베이터 아니라니까요.
<laughs> 그치, 에버랜드지.
엘리베이터 맞다니까요. 막 이랬더니 아니야. 그거 엘리베이터는 우리가 타고 다니는 게 엘리베이터고 이거 타는 게 엘리베이터고 에버랜드는 우리 놀이동산에 놀이기구 타는 게 에버랜드라고 하는 거야. 그때 아, 그런가?
맞다. <laughs>
근데서야 내가 말을 잘못했구나. 이렇게 또 한 적이 있고 또.
어. 그러니까 그 단어 자체가 입에 붙지 않았던 거지.
네, 맞아요.
에버랜드 엘리베이터가 헷갈린 거잖아요.
헷갈리는 거 맞아요.
모르는 게 아니라 들어서 분명 알고 있는데.
애자가, 예. 분명 앞에 애자가 두 개 똑같은 거예요. <laughs> 너무 웃겼어요. 그래서 언니가 너무 빵 터지는 거야. 형부랑 같이. 그래서 왜 웃어요? 너를 놀이동산 갔다 왔다는데 그런 일도 있었고요. 그래서 또 은행에 가서 있은 일인데, 네, 은행에 가서 또 금방 와가지고 10만 원을 줘야 되는 일이 생겼는데 10원을 준 거예요. 내가
10원, 10만 원 줘야 되는데 10원을 줬다고요?
네, 예, 예.
뭐 뭔데 10원을?
그러니까 그 보증금 우리 임대 아파트에 처음에 들어갈 때 열쇠를 주면서 무슨 처음에 내는 그 뭐 내는 게 있어요.
어. 선수금, 선수금.
선수금인가? 뭐 내는 게 있는데 십몇만인데 제가 돈이 없었어요. 브로커 비용을 다 주다 보니까 돈이 없어서 그랬더니 나 돈 없는데 돈 안 드는 줄 알았는데요. 이랬더니 그 동생이 언니 내가 그럼 10만 원 빌려줄게 이래가지고 빌려준 거예요.
음.
현금을 줬어요. 그래서 아, 알았어, 고마워. 내가 생계비 나오면 그거 바로 갚을게 이러고 그랬어요. 근데 생계비 딱 들어왔어. 그래서 아, 네가 계좌번호 보내줘 이래가지고 그래서 그건 또 배운 거 있어가지고 그래서 계좌번호를 해서 보낸다는 게 10만 원을 동그라미를 더 보고 쳐야 되는 건데 그냥 은행에 가서 숫자를 10이라고 치고 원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만 원을 눌러야 되는데,
음. 아, 그치. 15 뭐 하게 되면 요즘은 1만 원도 돼 있긴 하던데 예전에는 숫자가 나와 있고 10 만 한글로 만을 눌러 만 그리고 또 원 눌러야 됐었는데
응, 응. 네, 만 원 눌러야 되는데 그냥 숫자를 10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는 원을 눌러버린 거예요.
원을 누르고
그래서 눌러버려가지고 자, 이체다, 아, 이체됐다 이러고 동생한테 전화를 했어.
아 10만 원 빌리고 10원을 줬어.
그래서 동생한테 전화해서 야, 나 지금 금방 입금했어. 그러니까 알았어 언니 이러더니 고마웠어. 그리고 끊었어요. 은행에서 나왔지?
예.
계좌 이체하고 나왔어요. 언니 나한테 10원을 주면 어떡해? 이러는 거죠. 뭔 소리야. 분명히 내가 10만 원을 넣었는데 돈 빠져나갔다고 통장에 딱 찍혔다고. 그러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고 10만 원이 아니고 10원을 보냈다고. 10원. 아니라고. 내가 통장을 딱 봤을 때 10하고 점하고 0이 딱 붙어 있더라고요. 이게 뭐지? 이러고 그게 10, 그러니까
아, 그게 10 0이부터 <laughs> 그게
<laughs> 10만 원인 줄 알고. 그래서 아니야, 통장에 분명히 그게 찍혔어요. 그러니까 언니 그게 그러니까 10원이지 막 이러는 거야. 어? 그래? 이러다 언니 동그라미 뒤에 5개 붙어야 된다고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어, 그런 거야? 이러고 어머머머 어떻게 하니 어떻게 하니 막 그러면서 다시 또 은행을 되돌아갔던 거예요.
야, 그 친구 똑똑하네.
야, 숫자를 이게 진짜 헷갈렸던 거예요.
<laughs> 하마터면.
동그라미 숫자가 잘 안 되니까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게, 그러니까 우리가 어렵고 이렇게 익숙되지 않은 생활이다 보니까 진짜 많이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어렵지. 맞아요.
이렇게 운행에도 그렇고.
맞아요. 근데 뭐 그게 방연아님뿐만 아니라, 예, 그냥 한국에 와서 정착해가는 탈북민들이 누구나 한 번쯤 <laughs> 다 겪는 일들 중에 하나이긴 하거든요.
음. 그렇겠죠. 그래서 예.
그래서 뭐 사연들이 다 비슷비슷하기도 하기도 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서로가 내 감정과 각각의 다른 사람들이 느끼는 그 에피소드들에 또 이렇게 귀를 기울여 주시는 시청자분들께 너무 감사한 마음이고요.
맞아, 맞아. 음, 음, 음,
또 이어서 가볼 텐데 대한민국 사회에 와서 겁나기도 하고 두려웠던 것도 있단 말이에요.
음. 예, 많죠.
분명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것도 있고 사고 싶고 먹고 싶고 해도 좀 두려운 것도 있는데 혹시 그런 것들은 있었을까요?
음, 음. 아니, 그럼요. 처음에는 옷을 못 사겠더라고요.
아, 옷을요?
이게 그 금액을 동그라미 계속 해봐요. 이게 얼마야? 익숙하지 않은 숫자잖아요.
그치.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네네.
북한은 이런 단위부터 시작을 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다 10, 100, 1000만, 12,000원이네. 이러고 옷을 못 사고, 우리가 왔을 때도 그나마 옷들이 쌌어요.
음.
5,000원짜리도 막 있고, 10,000원짜리도 막 있고 이랬는데, 근데 12,000원짜리도 너무 비싼 거예요. 바지 하나. 막 이러니까 그게 너무 비싸서 못 사고, 마트에 가서 있잖아요. 감자도 가격 보고 있잖아요.
<laughs>
처음에는 진짜 옷도 못 사 입었었어요.
아.
솔직히. 그래서 5,000원짜리만 사서 계속 입었었어요. 그래도 좋다고 막 기쁘다고 막 그랬었고 막 그랬거든요.
<laughs> 아, 맞아요.
음,
정말 두렵기도 한데 그게 현실이다 보니까 조금 <laughs> 시간 지나야 정착을 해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이거 해보고 싶어서 이것까지 해봤다!
네. 음,
이런 것까지 경험을 해봤다!
음.
라고 하는 게 있을까요?
아, 있죠.
<laughs> 뭔데요?
난생 처음으로 회사 끝나가지고 회식을 하는데 나이트라는 데를 간 거예요.
아, 나이트.
음.
나도 못 가봤는데 나이트.
그래서 나이트는 어떤 데인가? 막 이래가지고 그랬더니 가서 그냥 춤추는 거래요. 팀장이 그랬어요. 그래서 그냥 가서 춤추는 거예요.
아, 회사에서 간 거예요?
예, 예, 회사에서 나이트를 간 거예요.
오.
그 남자애들 다 가도 되는 거예요. 근데 아, 다 간대요. 그래서 간 건데, 아니, 들어오기도 전부터 무슨 뭐, 부킹 하실래요? 뭐 이러는 거예요. 거기 외탁들이, 그 남자분들이잖아요. 그래서 부킹이 뭐예요? 내가 그랬어요.
모르지, 처음엔.
여기서 부킹을 왜 해요?
<laughs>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나는 부킹이 뭐냐면 결혼식 때 이렇게 부케를 던지는 거 있잖아요. 신부들이 던지는 그 부케인 줄 알았거든요.
아, 부킹을 부캐로 알아들으셨구나.
예, 그래서 여기서 부케를 왜 줘요? 내가 그렇게 했거든요. 그랬더니 네? 이러면서 그러니까 못 들었으니까 아닌가? 내가 말을 잘못했나? 그러면서 예, 그러더니 못 알아들으니까 내가 말을 잘못한 건가?
<laughs> 눈치 빨라가지고. <laughs>
막 그렇게 됐었던 거죠. 처음이니까 아무래도. 그랬더니 아니 부킹 하세요. 저기 좋은 남자분이 뭐 어쩌고 저쩌고. 이건 또 뭐야? 너 이렇게 그 다음에 이어가게 된 거죠.
<laughs>
그래서 에?
남자를 왜 봐요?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니 저기 멋지고 잘생긴 뭐 전 오빠들이 있어요.
어.
막 이러는 거야. 근데 언니들이 있었어요.
음.
북한 언니들 같이 회사 다니고 있었는데 근데 가자 가자 이러는데 언니는 부킹이 뭔지 알아?
음.
내가 그랬더니 이거 남자들 여자들 소개시켜주는 거야.
<laughs> 어.
막 그냥 재미삼아 같이 가보자. 막 그래서 근데 그 위에 탁도 계속 꿀잖아요. 막 그때도 또 뭐 나이가 어렸었으니까 24살이고 막 그러니까.
어. 음. 음.
그래서 아 그래 얼떨결에 따라갔어요. 그래서 갔는데 막 룸에 갖다 둔 거예요.
음.
근데 무슨 어디 뭐 어디 대표고 뭐 어느 회사 뭐 사장님들이고 막 이런 거예요.
어. 어, 어떡해.
근데 그분들한테 앉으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노래 도우미도 아닌데 여기를 왜 내가 왜 왔는데 뭐 그랬지.
<laughs>
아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이런다 술 한잔 하세요. 그래서 근데 이게 뭐야 노래 도우미야? 이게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난 노래 도우미를 생각한 거야?
음. 당연하죠. 음. 음.
뭐 이러면서 막 아니 그냥 술 한잔 그냥 하세요. 그냥 이야기 나눠요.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그냥 말만 하는 건가 보다. 또 그렇게 가서 앉았어요.
<laughs> 어.
언니가 자꾸 앉으라는 거야. 그래서 딱 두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술 한잔 해요?
음.
이러면서 그래서 따라주시고 그래서 그냥 마시고 이러다가 노래 한 곡 불렀어요.
음.
그러다가 화장실 갈게요 이러고 나왔거든요.
음.
그래서 나는 아 부킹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내가 그래. 이건 알고 가야지 모르고 가면 아주 당할 만한.
당황하겠구나. <laughs> 그래도 맛난 거 먹자. 아, 클럽에서 맛난 거 안 나오나? 스테이크랑 막 이런 건 안, 그런 건 안 나와요?
아니 그건 안 나오던데. 예, 그냥 과일.
아, 그냥 과일, 술집 같은 거네.
예, 과일 같은 거나 그냥 뭐 한치 같은 거나 무슨 이런 마른 안주 같은 거 나오고, 그다음에 그 사장님들이 높은 분들이니까 룸에서 그냥 무슨 뭐 양주 마시고 뭐 이런 건데, 양주 같은 거 우리 먹어봤어요?
음, 음, 음,
못 먹어봤잖아요. 근데 그 양주한 내 얘기를 하니까 말이 나오는 건데, 친구가 어쩌다가 돈 벌어갖고 나올 거면 한턱 쏜대요.
음,
그래서 그 어디를 갈 건데?
음.
그러니까 레스토랑 간대.
네,
얘는 레스토랑이 무슨 들어만 봤지 뭐 가보지도 못했다는.
그치, 그치.
갔어요. 갔는데 뭐 먹을 건데 다 스테이크가 있더라고요.
음, 스테이크,
근데 스테이크가 여러 가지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그 내 친구가 이거 맛있는 거 먹어 얘가 하고, 그리고 뭐 하얀 걸 갖다 주더라고요.
음,
물 음료수인지.
하얀 거. 아,
그 음료수인 줄 알았어요. 딱 마셨거든요. 술인 거예요. 이게 뭐야?
음.
이랬더니 화이트 와인이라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서 나는 네, 그러니까 나는 와인은 다 빨간 줄 알았잖아요.
아, 투명 화이트 와인. 아, 그쵸. 와인. 어, 맞아요, 맞아요.
포도주처럼. 예. 근데 이게 와인이라는 거 이게 술인데? 내가 막 그랬더니 이게 뭔 술이 이렇게 맑냐, 투명하고 하얗냐 이랬더니 아, 이거 화이트 와인이야.
어, 어, 음.
맛봐. 이게 스테이크하고 딱 맞춤이야. 막 이러면서 얘는 너무 먹어본 거야.
<laughs> 그쵸.
그래서 네, 그때 딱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스테이크에는 와인이죠.
그래서 내가 아, 이게 이 맛에 뭐든
음. 레스토랑 오는구나. <laughs> 어.
고급진 데를 오는구나. 그래서 그때 한 번 딱 그 친구 따라서 스테이크 와인, 스테이크 썰어보고 와인 맛도 보고 그랬었던 거예요.
음. <laughs>
야,
방연아님하고도 오늘 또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정말 재밌는 <laughs> 이야기들인 것 같아요.
네.
근데 말씀을 너무 조근조근 하셔가지고 저는 좀 말이 좀 빨라가지고 <laughs> 저기 한다고 하는데 참 이렇게 차분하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참 부럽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음.
예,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데 저희 방송에서 마지막에 이제 고향에 있는 친구들이나 가족들에게 보내는 영상 편지 하나가 있어요. 짧게. 예, 이게 누구에게 어떻게 보내실지 한번.
아, 친구나 가족에게?
예, 친구나 가족, 그러니까 북한에 지금 계시는 분들에게 나 한국에 지금 이렇게 와보니까 이랬고 이렇게 살고 있다라고 하면서 그 영상을 하나 남기는 게 있어요.
음, 음. 아, 그래요?
간단하게.
저는 그냥 남겨주고 싶은 사람은 동생들이죠.
그쵸, 동생.
가족이 중요하긴 하죠.
음.
많이 보고 싶고 이런데 여기에서 좋은 나라에서 살면서 진짜 좋은 거 먹고 좋은 거 입고 좋은 걸 모든 걸 다 하면서 살면서 다른 거는 다 떠나서 있잖아요. 자유도 있지만 자유도 있고 좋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병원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도 몸이 좀 많이 아픈 환자인데 내가 여기를 안 왔으면 진짜 북한에 있었으면 죽어 있었겠다. 진짜 이게 대한민국에 와서 나는 지금까지 이렇게 살고 있구나. 진짜 대한민국만한 복지랑 병원이랑 잘 돼 있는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동생들한테 그냥 우리 둘째도 그때 연락을 받았을 때 담낭이 안 좋다고 했는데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아이고.
그냥 여기 와서 모든 걸 다 치료받을 수 있게 해줄 수 있는데 지금 같이 없으니까 너무 안쓰럽고 속상하고 막 그래요.
음. 음.
그래서 언젠가는 만나서 여기 와서 진짜 같이 살 날 기다리고 있긴 하거든요.
음.
기도도 하고 하는데 언제면 될까요? 과연 만날 날이 오겠죠? 그래서 동생들하고 같이 살았으면 하는 희망이에요.
음. 네, 또 좀 다른 분들하고 좀 특별한 메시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뭐 살아있을 때 우리 만날 때까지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라고 한다, 버텨만 달라라는 메시지들이 대부분이다 보면 또 우리 방연아님 같은 경우는 동생이 아프니까 그 아픈 동생을 그리는 마음에 어떻게 만날 수 있으면 만나서 빨리 아프지 않게 해드리고 싶은 그 마음이 더 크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요. 예. 예, 맞아요.
물론 이제 보고 싶은 것도 있겠지만 또 이 사회라면 빨리 어떻게 좀 몸을 회복하고 좀 그런 기회가 있을 텐데 그렇지 못한 동생을 안쓰러워하는, 또 그래서 또 만나고 싶고 이 사회에서 같이 함께 행복하게 살고 싶은 방연화님의 메시지였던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맞아요. 네. 네. 음.
우리 탈북민들 다 하나 같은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도 방연화님하고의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프지 마시고 늘 건강한 모습으로 지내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